음, 작년에 저 상부 끝을 보면 자른 자리가 보입니다. 거기를 잘라지 않았으면, 어, 지금 잘랐기 때문에 어쨌든 가운데 신부분이 조금 자라고 또 아래쪽 가지가, 어, 개수가 좀 적으면서, 어, 지금 장가지식으로 자라나왔는데, 음, 일단 흔히 나올 수 있는 모습입니다. 뭐 우리가 이제 묘목 심고 또는 그 작은 나무들 키워 그 옮겨 심었을 때, 예, 그 첫에 생육이 약해서, 어, 작은 장가지 형태를 이렇게 취해 가지고, 어, 힘 있는 나무 모습을 취하기 직전 모습인데요. 지금 이런 나무를 놔두어서 놔두는 대로 자랄 것입니다. 놔둔다고 해도. 그렇지만 이걸 내용을 아는 사람은 약간 정리해 주면, 어, 금년부터는 생육이 좋을 것이고, 특히 과수원에서는 인위적으로 이런 걸 개선해서, 어, 정리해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어, 빨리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어, 과수원 같으면 기본적으로, 어, 수고를 아직은 한참 더 높여 가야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일지, 이지를 약간 선택해 보는 그런 정도인데, 어, 저희 제 영상에서 취지가, 음, 일반 가정집에서 묘목을, 나무를 어떻게 다뤄가는 것인가, 이런 쪽에다 두고 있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어, 전지를 할 것이고요. 평범하게는, 음, 어제 엊그제 제 영상에서 우리 수형에 대한 얘기를 제가 좀 길게 했었습니다. 어, 그 얘기를 제가 했기 때문에 혹시 이 전지하는 방법에서 약간 뭐 왜 저렇게 잘랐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다면 그 영상을 참조하면, 어, 좀 이해가 될 거고요. 제가 세세한 설명보다는, 어, 큰 틀에서 가장 원칙적인 틀이요. 어, 나무 빨리 이 묘목 커진다. 어, 그리고, 어, 적정한 곳에 가지는 발달하면 좋겠다. 이런 틀로 가는 전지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음, 지금 일단 이렇게 됐을 때, 이, 아, 지금 이런 거, 여기 지금 이것도 아래까지인지 아시겠죠? 너무 아래까지라 이렇게 자르는 거고요. 지금 여기서 또 이 아래까지도 보통 같은 위치에 결과적으로 이쪽으로 와 있더라도 출신을 위에 있는 게 이렇게 내려와서 있는 것하고 기부에서 이렇게 올라온 것하고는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어느 정도 높여서 나와야지, 아래에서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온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혹시 이 위치에 있더라도 그러면 사람이 훨씬 불편합니다. 음, 그래서 그 지금 과수원에서는 제일지를 육십에서 잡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저희들은 일반은 좀 유도리 그 융통성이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일단 낮으니까 잘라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보통 과수원 같으면 좀 펴줘야겠죠. 그런다 하더라도 좀 낮아 보일 수 있고, 약간 여기서부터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선택 이전에 이렇게 약한 것은 우선 잘라버리고요. 그러면 이 정도 지금 네 개 정도 나와 있는데, 네 개, 어, 네 개, 다섯 개. 예, 결국은 앞으로는 그 이 신부분, 이 신부분은 키는 올라가는 걸로 우선 항상 그렇게 하고요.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육십, 팔십, 백이십 이 선에서 나온 출생의 가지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가는 그 이 나무 본체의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본체. 그래서 저수고 자체가 아래까지를 키운 것이라는 걸 아시면 지금 아래 여기 가지 선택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네, 지금 여기인데 제가 사실은 이쪽이 통로입니다. 여기가 제가 이제 저기 농장에서 일할 때, 그래서 이쪽에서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이걸 많이 쓰려면 이렇게 유인을 해줘야 하는데, 어, 제 앞쪽이어서 얘는 그냥 제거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펼쳐 가는데 상당히 뭐 좀 가볍고 이런 모습이 되어 버렸는데, 어, 펼쳐 가는데 여기서 중심부 하나는 무조건 한 개만 올라가야 합니다. 한 개만요. 여기서 보시면 제가 지금 요걸 보려고요. 지금 이걸 키우려고 지금 이 자리, 얘는 경쟁에 가까운, 그러니까 가지가 앞으로 이렇게 발생을 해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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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그재그식으로 해야 하는데 얘는 너무 조밀해져 있으면서 분지각이 좁아 가지고 얘하고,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얘는 빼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펼쳐지고 내년 모습 형태가 나오면 그때 다시 선택을 하면 되는데, 얘는 지금 둘이 맞짱 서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얘를 빼주는 거고요.
어, 여기서 지금 특별히 더 세, 지금 여기까지고요. 지금 여기는 약간 겹친 듯 한데 겹쳤다고 여기저기 다 정리하는 게 아니라 아직 묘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햇빛을 찾아도 얘들이 존재를 한다고 해도 서로 뭐 저기 햇빛 가림이 돼서 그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좀 놔두셔도 돼요. 어, 그래서, 어, 그런 정도고요. 아까 그걸 잘랐고 이 정도로 놔둘 겁니다. 놔두고요. 여기서 한 가지가, 에, 지금 여기 상부 끝에 지금 요 눈, 이, 이 자리요. 여기 보면 가, 저기 눈이 조밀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나무 전체 가장 힘 있는 가지만 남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음, 꽃눈이 한 개도 없어요. 이건 꽃눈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게 가지들이 많이 나올 텐데 감은 하나도 안 달 거고요. 지금 금년에는. 근데 이 나무는 꽃눈을 안 달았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여기가 조밀의 밀생이 있는데, 여기 보면 이 자리가 가지가 엄청 많이 나와서, 그래서 나무를 키운다는 입장에서 지금 끝으로 이렇게 몰려 있어 가지고 많이 분화가 될 텐데, 하고 조금 더 잘해보고 싶다 한다면 요거 하나가 나옵니다. 여기가 가지가 많이 나올 거예요. 나무 끝에 가지 끝으로 몰려서 몽탱이 돼서 저희들이 전지할 때 거기를 잘라버리는 모습을 흔히 보는데, 그 전지 이전에 지금 눈이 있을 때 여기가 지금 많이 나올 것이라는 거죠. 여기서 그래가지고 여기가 좀 굉장히 어, 어지러운 모습, 어수선한 모습을 내게 될 텐데, 한 개가 여기를 잘라줘서 이 한 개가 이렇게 쭉 한 개만 남고 얘들의 힘을 같이 자기가 받게 되니까 얘가 여기까지 쭉 한 적어도 한 뭐 칠 센티미터 이상 자랄 건데요. 그래서 그걸 유도하는 경우가 과수원에서는 많습니다. 특히 덕을 매겠다, 뭐 아이자를 한다, 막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여기를 잘라서 한 개가 자라서, 아직 키가 자라봐야 지금 일 미터 사십, 오십인데 이 미터 오십 이상까지도 올라가야 하니까, 어, 일단은 여기를 이 영상에서 여기를 자르겠습니다. 자를 때, 어, 묘목에서도 이 일을 하는데요. 과수원에서 빨리 키우기 위해서 자를 때 특별한 게, 음, 그 지역에서 바람이나 태풍이 강하게 부는 쪽, 그것을 등을 지고, 예를 들면 바람이 좌측에서 많이 불어온다면, 어, 이걸 이렇게 남겨주는 게 맞고요. 이쪽에서 바람이 많이 부는데 얘가 남으면 얘가 이렇게 자랄 때 여기가 꺾어지기가 쉽다는 그런 부분이 하나 있으니까요. 약간 참조하실 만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방향도 그렇고, 그래서, 어, 지금 여기를 자를 거고요. 만일 조금 낮게 자르면 더 강한 힘을 받는다고 생각이 되는데, 만일 여기 정도 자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기술적인 좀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를 자르면 얘가 쭉 자라요.
자라 올라간다고 이 미터 오십, 삼 미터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얘를 써먹는 게 아니고 이때 이렇게 올라가면서 또 여기서 가지가 나올 거라고요. 그래서 좋은 가지 나오면 이 가지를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키워가는 가지로 선택해서 사용하게 될 텐데요. 그래서 지금 이, 이런 가지들이 안 좋으면 여기서 또 이 자리든지 이 자리든지 이렇게 좋은 가지가 나와서 그렇게 하라는 게 저희들이 이제 보통 과수원에서 하는 기법인데, 이렇게 낮춰 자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힘이 좋아지니까 얘가 쭉 오르겠죠. 얘도 쭉 올라옵니다. 여기도 쭉 올라와요. 각 좁은 가지들로 모두. 그러니까 각이 좋아서 장기적으로 시간은 걸리더라도 이게 분명히 각이 좋은 이 가지가 좋고 웬만해 보이죠. 일단 뭐 이 가지도 그렇습니다. 음, 그런 가지를 여기서 출생을 시켜야 하는데 너무 낮게 자르게 되면 힘이 몰려서 각이 좁은 가지들로 다 발생을 해버려요. 반대로 지금 여기를 놔두면, 여기를 놔두면 여기가 어느 정도 자랄 겁니다. 근데 여기를 장기적으로 여기를 써먹는 게 아니고 이 가지를 여기에서 발생한 가지를 또 좋은 걸 선택하고자 할 텐데, 그때 보면 조금밖에 안 자랐다는 거예요. 대신 각은 넣습니다. 작게 약한 가지로 이렇게 나와요. 적당한 곳에서 이렇게 잘라주면 얘는 어느 정도 자랄 겁니다. 근데 얘도 힘이 너무 강하지도 않고, 그래서 적당한 가지로 이런 가지를 몇 개 발생시켜 놓을 거예요. 이 가지들은, 이 눈들은 그렇게 자라게 될 겁니다. 그러면 뒤에 또 수고를 낮추겠다는 마음으로 다시 돌았을 때 이 부분은 올라갔지만 다시 내리고 이 자리에서 적당히 요보다 더 예쁜 가지로 나올 것 같은데요. 이런 가지들이 나오면 거기에서 방향을 봐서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끝을 자를 때 너무 강하게 내려오지도 말고, 또 끝이 너무 그 저기 끝을 그냥 놔둬서 여기서 여기서 막 야, 잘 자란 걸로 이렇게 차버리면 나무가 좋은 좋게 가기가 힘들겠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일에서 또 여기 가지도 약하기 약해서 뭐 나오나 마나한 가지가 돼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보통 이 정도로 하면 음, 약간 도움을 준다면 뭐 여기도 조금 뭐 그런 조작을 해 둘 수 있습니다. 뭐 물론 항상 눈 방향은 보셔야 하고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예, 이렇게 해야만 이렇게 그나마 빠져나가고요. 뭐 이 정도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이런 정도로요. 이렇게 끝눈 자르는 것까지는 굳이 뭐 애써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굳이 내용을 거기까지 접근하고 싶다면 내용은 그렇게 되는 부분입니다.
이 정도 하고요. 또 항상 그 자라고 나면 그때 가서 뭐 수습을 하는 수준이고, 묘목이 지금 묘목을 키워 심어서 이 년째 뭐 이런 정도로 정, 정돈을 해주면 내년엔 좀 힘있게 자라게 될 겁니다. 아까 개수 많아 가지고 어차피 자라도 소용없는 부분들 정리해 놨고요. 안에 뭐 필요 없는 거 해놨고, 그 다음에 끝에 여기 조금 더, 어, 일 년 더 자라면 훌륭하게 되겠네요. 여기 좀 더 저기 눈까지 따서 그렇게 한 거고요. 이 나무는 꽃눈이 없어서 감은 안 여는 걸로 보입니다.